빗나갈 지나갈 순 없겠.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laughs> 헛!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도망가려고 생각한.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어서 가보자.
정도 조심하세요. 이제부터가 진정한 이야기의 시작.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싸우고 싶진 않았어요. 시작이에요. 쓸만한 게 있었으면. 랄랄랄랄라. 아, 시원한 빙수를 파는 곳이 있으면 좋겠는데.
빗나갈
근처에 일행이 없으면 좋겠는데. 기념품으로 가져갈 만한 게 있을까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날카로운 기교의
싸우고 싶진 않았어요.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반격 시작이에요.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쓸만한 게 있었으면. 싸우고 싶진 않았어요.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아름다운 해변만큼 반짝이는 매력이에요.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기념품으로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지나갈 순 없겠네요. 자, 제 차례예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마음껏? 이 정도면 훌륭해요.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이 여행의 클라이맥스네요. 여행은 이제 시작이에요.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불경을 한 권 가져가는 건 안 되겠죠? 서두를 필요 없어요. 아직 여행은 끝나지 않았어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휘몰아치는 지나갈 수는 있겠네요. 들어갈 쉴 카페는 없을까요?
완료.
이왕이면 북카페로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당황하지 말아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파라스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날카로운
소라의 노래를 느껴봐요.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이런 연못에 비가 오면 운치 있을 것 같아요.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이 여행의 클라이맥스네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주저, 아직 돌아볼 곳이 남았어요. 어서 나가요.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아직 돌아볼 곳이 남았어요.
위크나인 박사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한 번에 바다의 이야기를 휘몰아치는 완료. 쓸만한 게 있었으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름다운 해변만큼 반짝이는 물건이네요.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나눴어요. 이런 연못에 비가 오면 운치 있을 것 같아요.
도망가려고? 휘몰아치는
볼까요? 한눈 팔지 마. 아, 차례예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시원하게. 안녕, 시작이에요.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터미네이터. 마지막 한 팀만 남았어.
우리의 이야기가 선크림을 빌리러 오셨나요? 방금 장면은 사파가 필요하겠는데요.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마지막 페이지만 남았어요. 넘길 준비 되셨나요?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휘몰아치는 두드려봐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아, 차례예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아직 여기 방금 장면은 사파가 필요하겠는데요.
터미네이터. 오.
알겠어요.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